이디스의 선택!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이디스의 선택으로 돌아오게 된 방송 이디스입니다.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 저, 저는 이번 이 주제가 아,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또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과거 충격적인 이야기가 있었고 그것을 또 되살려서 또 하게 되는 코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어, 선택이죠. 예. 어, 실제 한 여성이 남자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어, 얼굴도 잘생기고, 아, 몸매도 좋고, 예, 또 애인으로서의 이 관계로서도, 예, 굉장히 조금 만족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전체적으로. 뭔 말인지 아시잖아. 굳이 설명 안 해도, 어. 디테일한 설명은 자제하겠습니다. 예. <coughs> 근데 그에게는 오래전부터 어, 친했던 남사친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 남사친을 볼 때마다, 아, 저 남사친하고, 어, 좀 하고 싶다. 어, 어, 뭐, 게임을 하고 싶다, 영화를 보고 싶다가 아니라 그걸 하고 싶다. 예. 뭔 말인지 아시잖아요. 예. 뭐지? 이런 거, 어, 저질스러운 거 적지 마시고. <laughs> 자, 그리고 요쪽쯤에, 요쪽쯤에 이제 상단에 느낌표 비슷하게 뭐 표시가 있을 거예요. 뭐 글이 자막이 잠깐 뜨기도 할 거고, 그걸 클릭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의 설문조사, 예, 선택을 할 수 있는 표지가 나올 텐데, 익명으로다가, 어, 유튜브 관리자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나 제 채널 관리자분들은 확인할 수가 없어요. 예, 익명으로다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이제 선택을 해보시고, 또 댓글을 달길 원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투표는 요쪽에, 어, 느낌표를 누르시고, 왜 익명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진실된 투표가 가능하기 때문에, 예. 제가 연습으로다가 한번 클릭을 해봤는데, 어, 진짜 닉네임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 관리자 페이지에 가도 정확하게 누가 누구를 투표했고 이 아이디 자체가 안 떠요. 그냥 퍼센테이지만 뜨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또 투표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일단은 아직 질문이 안 끝났어요. 예. 남사친을 볼 때마다 이상하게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근데 외모가 자기 남자친구보다 잘생겼냐? 아닙니다. 몸매가 괜찮냐? 배때기 나왔다고 합니다. <laughs> 농담이고, 뭐 뚱뚱한 것까지는 아니겠죠. 근데 몸매가 좋은 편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상하게 볼 때마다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든다고 합니다. 예.
근데 보통 남녀가 정상적으로는 가끔씩 그런 생각, 남자 같은 경우는 뭐 늘 그런 생각이 조금씩 떠오른다고 할 정도로 이게 뭐 그렇게 나쁜 거나 어, 비정상적인 건 아닌데, 여성이 그것도 이제 이십 대가 그런 생각을 갖기가 좀 힘든데, 어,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볼 때마다 계속 생각난다? 근데 남사친이다? 그것도 좀 웃기긴 하는데, 남사친의 경계가 조금은 왔다 갔다 거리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남자로다가 따진다면 이제 이쁜 여성이나 여성을 보고서 이제 야한 생각이 든다, 그거랑 좀 비슷한 건데, 그거를 지금 이분이 쓰신 의도는 넘어섰다는 얘기예요. 지금 뭐, 어, 미칠 것 같다, 너무 하고 싶다, 뭐 그런 식으로 좀 적어놓은 상태래 가지고, 단순히 그냥 인간으로서 태어나서 갖게 되는 그런 야한 생각을 뛰어넘어서 좀 해봐야겠다, 뭐 그런 의지를 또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예. 근데 뭐 해, 해본 사이인데 어, 이 사람이 느낌이 좋아, 뭐 그런 거면 모르겠지만, 그것도 아니고 그냥 얼굴이 잘생긴 것도 아니고 성격도 착한 게 아니라고 합니다. 남사친보다 본인의 애인이 더 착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사친보다 애인이 뭐 몸매, 얼굴, 성격 다 마음에 들어요. 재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다 좋은데 이상하게 볼 때마다 하고 싶다. 다른 남자들은 어, 비교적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남사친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든다라고 하는데, 좀 같이 있는 시간을 줄이는 건 어떨까요? 어, 다른 사람들하고는 오래 같이 있지 않잖아요. 지금 그거 하나만 딱 걸리고 같이 있다라는 시간만 좀 걸리거든요. 남사친이니까 자주 만날 거 아니에요. 그 만나는 횟수를 줄이고 안 보고 안 만나다 보면 그런 생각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차라리 티비를 보시는 게, 그 잘생긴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예. 예, 아니면 인터넷을 검색하셔서 뭐 유튜브만 보셔도 잘생긴 사람 많이 있기 때문에 남사친을 좀 놓아주시고, 범죄입니다. 예. 뭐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뭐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해도 마음속에 범죄 아니겠습니까? 바람은. 예. 그래서 뭐 단순히 정말 그 남사친이 마음에 들어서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 헤어지고 그 남사친과 사귀고 싶은 마음이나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야한 생각이 드는데 그 야한 생각이 보통 사람들이 드는 것보다 너무 강하게 든다는 얘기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본인이 조금 이제 그를 너무 심하면은 치료까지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실제로 한 여성이, 아, 이거는 이제 다큐멘터리에 나온 부분인데, 그 성욕이 너무 강해서 실제로 이제 직장에서도, 예, 이제 좀 얘기하기가 좀 민망하긴 한데 화장실에서, 예, 자기 위안을 하기도 하고, 여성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기 위안을 하고, 남자가 해도 욕을 먹을 텐데 아무튼 간에 자기 위안을 하고, 그리고 회사 동료나 아는 이제, 이제 지인들을 강압적인, 어, 성유도를 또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법적인 처벌을 안 받은 게 상대방들이 이제, 어, 거부를 하긴 했지만은 뭐 강압, 더욱더 강하게 좀 거부를 안 해서, 어, 처벌을 안 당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해도 되겠지라고 하다가 길거리에 지나가는 사람한테 이제 노골적인 성유혹을 하다가 법적인 처벌을 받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고, 이분 같은 경우는 운이 좋아서, 예, 운이 좋아서 이제, 어, 그나마 이제 법적인 처벌을 안 받은 건데, 실제로 그만큼 성욕이 강하시거나 이제 좀 치료를 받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이게 직장에서 화장실에서 할 정도면 심한 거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그리고 지인분들, 이제 남사친이나 그런 분들을 붙잡고도 이렇게 한다, 이거는 정말 심한 거기 때문에, 어, 좀 치료를 받으시고, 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분 같은 경우도 이제 실제로 치료를 받아서 좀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이제, 아직은 아니고 그때 당시 제가 다큐를 시청할 당시에, 어, 다큐멘터리가 이제 한 삼십 일인가 두 달 정도 분량을 이제 찍은 건데, 그 치료를 한, 한 달 정도 했는데도 아직도 이제 완치가 안 됐었다라는 얘기를 할 정도로 이게, 이게 쉽게 낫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또 치료를 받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선택은 무엇이냐? 한번 클릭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해봐야 되냐? 아니면은, 어, 헤어지고, 그러니까 아예 얼굴을 쳐다보지 말고 만나지 말아야 되냐, 아니면 계속 얼굴을 보게 되면은 이 사람이 참을 수가 없다는 얘기 때문에 언젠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사친과 우정을 쌓기 위해서 우정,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한데 아무튼간에 이분의 얘기를 빗대어서 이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제 클릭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남자친구와의, 어, 행복한 결혼을 위해서 이디스가 얘기한 대로 절대 만나지 않고 만나는 횟수를 줄인다. 예, 이 만남은 그냥 순수한 만남입니다. 그래, 근데 그게 아니라 안 걸리면 되는데, 어. <laughs> 위험한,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 질문자의, 어, 글쓴이의 생각입니다. 예, 따라하시면 안 돼요. 어, 우정을 포기할 수 없다. 어, 내가 이 남사친하고 관계를 한번 해보더라도 계속 남사친을 이어가야겠다. 우정을 포기할 수 없다. 아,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우정이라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의지가 좀 강한 것처럼 느껴지는 게, 친구냐 남편이냐 이러면 남편을 골라야죠. 솔직히 얘기해서. 여, 남자분들은 이거 지금 남사친이라고 하니까 조금, 아, 우리는 뭐 선택할 게 없는데 이렇게 보신 분들인데, 애인이냐 여사친이냐 그렇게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남자분들은 반대로, 어, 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아시겠지만 남자분들은 선택하기가 오히려 더 쉬운 게 얼굴도 몸매도 성격도 내 애인이 더 예뻐요. 예, 간단합니다. 간단합니다. 굳이 뭐 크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성이 없어요. 예, 여성분들도 거의 대부분 편할 건데 일부가 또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거든요. 또 그리고 저희가 모르는 또 미스테리한 투표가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질문자의 어, 고민은 과연 어떤 식으로 풀이를 해야 될지, 어, 친구의 우정, 아직 뭐 결혼 안 했으니까 남사친을 포기할 필요 없지. 애인이랑 헤어졌고 남사친도 헤어지면은 뭐 이 남는 게 없잖아. 뭐 그런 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보험이라도 들어야겠다. 어, 자꾸 나쁜 쪽으로 가게 되죠. 예, 고르지 말란 얘기예요. <laughs> 고르지 말란 얘기인데, 이러, 이렇게 얘기해도 고르시는 분들이 있고, 왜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농담으로라도 이제 클릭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진지한 투표를 부탁드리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래도 남사친과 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신다 그러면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굳이 뭐 더 토를 달지 않고, 다만 이제 불만은 얘기하겠죠. 잘못된 행동이니까. 예. 뭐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시청하시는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